자, 됐어요. 음. 아, 요거 갖고 노는 거예요. 모든 항을 다 나열하기 싫으니까 우리가 필요한 항만 구하는 겁니다. 오케이? 재밌겠죠? 지금서부터 내가 필요한 항만 구해보는 거예요. 재밌겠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반응 이렇게, 그래. 반응, 그래. 그래. 그래, 니들이 선택한 길이야. 그래. 그래. 어. 근데 뭐 은산이만 기립박수 친 거네? 은산이 서 있었으니까? 그치. 음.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 응. 뭐 밤새도록 문제 풀면 되는 거지 뭐. 그까지 숙제 뭐, 그치. 자, 백구 번. 자, 갑니다. 어, 문제 보시면, 어, 뭐 구하래요? A 플러스 이비의 오제곱인데 세제곱 제곱의 계수를 구하래요. 그래서 일반항 쓰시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이제 써보는 겁니다. 자, 일반항은 오씨알이 될 거고요. 자, 무조건 일반항 쓰는 겁니다. 어, 일반항이라고 앞에 쓸게요. 일반항, 이렇게. 자, 오씨알이 되고요. 자, 그러면 A의 오 마이너스 알제곱이 될 거고 이비의 알제곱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써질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됐어요? 어, 오씨알에다가 내가 이비를 알게 택할 거야. 그러니까 A는 오 마이너스 알게 택해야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랑 얘랑 더해서 N개 택하는 거니까요, 결국은. 됐죠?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문자는 뒤로 빼고 계수는 앞으로 뺄게요. 자, 그래서 오씨알 나오고요. 이의 알제곱 나오고 A의 오 마이너스 알제곱 나오고 B의 알제곱 나와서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건 내가 원하는 건 A의 세제곱과 B의 제곱을 원하니까 오케이, R에다가 정확히 이 넣으면 만들어지는 거 보이죠? 그래서 아, R에다가 이를 넣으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오씨이가 되고 이의 제곱이 돼서 사고, 아, 십이고 사니까 답은 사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자, 요게 계수를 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 쓰지 않고 계수 구한 거지. 자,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계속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에서 상수항을 구해봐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백십일 번. 자, 그럼 또 일반항 써봅시다. 자, 일반항 쓸 때요. 육 씨알에 이번에는 a제곱에 육 마이너스 알제곱이 될 거고, 자, 마이너스 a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써도 될까요?
이 정도 표현 가능하죠? 이 정도. 그래 놓고 나서 또 한번 계수는 앞으로 밀고 문자는 뒤로 빼고, 그래서 육 씨 알에다가 자, 계수 마이너스 일 있네요. 마이너스 일에 알제곱 뒤로 빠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a에 요거 계산하면 십이 마이너스 이 알이 되고 a의 마이너스 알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정리할까요? 육 씨 알에 마이너스 일의 알제곱이고 a에 십이 마이너스 삼 알이 되니까 결국 여기서 상수항을 구하라는 얘기는 우리는 얘가 없어지면 되겠네요. 상수항 문자가. 그렇기 때문에 아래다가 얼마 대입하면 됩니까? 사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사 대입한 육 씨 사에다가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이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육 씨 사니까 십오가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자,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일반함수 쓰시고 찾으시면 돼요. 자, 똑같죠, 이제. 이렇게 되면. 똑같습니다. 그죠? 어. 얘는 a의 마이너스 몇 제곱 찾으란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어, 마이너스 오 제곱 찾으란 얘기니까 마이너스 오 제곱 찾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되고. 자, 똑같은 거 넘어갈게요. 자, 똑같겠죠? 똑같아요. 비슷한 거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는 상수항이 팔이라고 줬고 미지수를 여기다 줬으니까 쭉 푼 다음에 그게 팔이야 라고 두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백십구 번 일일구입니다. 삐용, 이용, 이용, 이용. 자, 집에 가면 재밌어. 표정, 표정, 표정. 웃어. 웃어. 집에 가면 재밌어. 음, 자, 일십구 번. 자, 이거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를 구하라고 얘기했는데, 한번 봐봐. 앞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이야. 뒤에가 이 엑스에다가 x분의 일의 여섯 제곱이야. 응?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삼 엑스 플러스 일을 놓고 뒤에다가 여섯 제곱을 싹 다 계산을 하는 거야. 그치? 우리가 이제 이걸 찾으러 간다면, 만약에 노가다로 뛴다면, 그러면 얘를 찾기 위해서는 얘랑 누구랑 곱해줘야 되겠어? 그치. 상수항이랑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야 x가 나올 거니까. 이해되냐? 그 다음에 또 누구랑, 아, 아 이거 명상 수업 아니다. 명상 수업 아니야. 눈 감고 듣는 수업 아니야. 어, 응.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x가 돼. x의 계수를 찾아주면 됩니다. 일 차. 됐어요? 그러니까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뭐야? 아유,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얘랑 곱하는 거니까 거기서 일 차 찾으려면 얘 일 차니까 상수랑 곱해줘야 되고 얘 상수니까 일 차랑 곱해줘야 되겠네. 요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일반항을 쓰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육 씨 아래다가 어, 이 엑스에 육 마이너스 알이 될 거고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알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계수는 또 계수대로, 문자는 문자대로. 자, 이렇게 따로 따로 써봅시다. 육 마이너스 r이 되고요. x의 육 마이너스 r이고 마이너스 r이니까 육 마이너스 이 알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랬을 때 요거를 첫 번째라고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상수항을 구하면 되니까 r에다가 얼마 대입하시면 돼요? 삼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삼 대입하니까 영 제곱이 됐고 일 제곱이 일입니다. 그래서 계수는 육 씨 삼에다가 이의 삼 제곱 이렇게 돼요. 근데 이렇게 끝나면 안 되고 얘 이렇게 곱하는 거라면서 그럼 얼마가 더 곱해지니? 삼 더 곱해지는 거 보이니? 그래서 여기다가 삼을 더 곱해주셔야 맞죠. 이렇게 곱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곱해지는 거 삼을 더 곱해지는 게 맞지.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는 이제 x랑 곱하는 거니까 일 차 찾으시면 되죠. 그래서 육 마이너스 이 알이 일이면 되는데 얘 짝수고 얘 짝수인데 그럼 여기 짝수인데 무조건 얘 일이 돼야 된다고? 값 없어. 그치? 답이 없다. 이렇게 돼서 답은 그냥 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해됐을까요? 음, 이해됐어요? 음. 자, 요것이 지금 어, x의 계수를 구한 거야. 어, 너무 뭐 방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어, 뭐야? 얘 내가 여기서 x 계수 찾으려면 얘 쓰고 얘 쫙 전개한 다음에 얘랑 곱해줄 거니까 이렇게 전개할 거니까 상수항 찾으면 되고 얘랑 곱해줄 거니까 일 차 찾으면 되겠네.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용 이용 문제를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자, 이용 이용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이런 것도 똑같은 거예요. 이제 보시면. 자, 이제 한번 생각해 보자고. 내가 여기서 x 계수를 찾고 싶네? 자, 민지야 질문한다 그러면 여기서 x 계수를 찾고 싶네? 내가 그럼 얘네들을 싹 다 전개할 거 아니야. 아, 하고 전개를 했겠지. 그리고 마지막에 x로 나누네? 그치? 그래서 x 계수를 찾고 싶은 거야. 그럼 나는 여기서 얼마의 계수를 찾으면 되는 거야? X? 그렇지. 제곱의 계수를 찾으면 되겠지. 이 말은 분자의 x 계수의 제곱을 찾아라 이 얘기가 되는 거야. 맞냐? 그래야 나눠 딱 나오니까. 됐지? 그럼 똑같으니까 이제 얘는 안 풀어도 되겠다. 그지? 이제 풀 수 있겠지? 아, 뭐 벌써 끝났지 뭐. 이거 답 쓰면 되지 뭐. 육 씨 알에 일반항 쓰니까 육 씨 알에 이의 육 마이너스 알제곱 x의 알제곱이니까 x의 제곱의 개수면 이 넣으면 되지 뭐. 그 육 씨 이의 이의 네 제곱이 답이겠네. 그리고서 x 탁 나눌 거니까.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다음. 자, 이거 비슷하네요. 그죠? 어, 비슷해요. 어, 비슷하니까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 자, 다음. 백이십오. 아, 백이십오 번엔 별표 하나 쳐놓고요. 자, 백이십오 번. 이게 마지막이죠? 아, 아니네요. 뒤에 또 있네요. 자, 백이십오 번 별표. 응. 어, 좀 끊어가요? 연습해보고 갈까요? 연습해보고 갑시다. 오케이, 연습하고 갑시다. 어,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연습하고 갈게요. 백이십사 번까지 풀어보고요. 그리고 나서 요 문제 한번 볼게요. 됐죠? 자, 풀어보세요.